초보자를 위한 주식투자 핵심 투자법. 오늘 하이닉스, 현대차 난리 났죠? 그 다음에 오늘 인기주들 한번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투자에서 십 년을 버티면은 계속 와서 수익으로 올릴 수 있는 것이고, 이십 년을 버텼다면 당신의 경험은 다른 사람이 배울 만한 훌륭한 가치가 있다. 선생이 되는 거잖아요. 삼십 년 살아남았다면 아주 큰 부자가 되어 풍요로운 은퇴를 맞을 것이다. 오늘 보기 현대차, 삼성전자, 현대차 사무비 수익들 많이 나셨죠? 야, 근데 역시 장이 참 대단해요. 우량주를 담은 이티에프, 이거 팔팔티비에 공개 추천했던 종목이거든요. 내가 추천한 건데 보니까 어때요? 짱짱 날아가죠. 부러울 게 뭐 있어요. 금액 작은 분들은 이런 이티에프 사세요. 여기 현대차 다 들어있고, 여기 현대차, 하이닉스 다 들어있어요. 현대차 사무비 이런 것도 우리가 많이 산 거지. 참 좋아요. 이런 것들은 좀 신고가 나고 있죠. 삼만 팔천 원대부터 샀는데 계속 사 모은 거예요. 눌러줄 때마다 사 모으고, 누를 때마다 사 모으고, 여기도 누를 때 사 모으고, 계속 가는 거죠. 본주도 좋고. 현대차 오늘 본주가 구 퍼센트 올라. 이거 말이 안 돼. 반칙이야. 축하드립니다. 현대차 수익률은 본주보다는 우선주가 더 좋아요. 아, 이게 구 퍼센트, 엔비디아가 구 퍼센트씩 올라가나? 이제는 엔비디아가 아니고 하이닉스인가 봐. 그죠? 현대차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난리 났죠. 신고가 났어, 신고가. 하이닉스가 이제 무섭게 가요. 삼성전자 놔두고 꾸준히 모아온 거예요, 이거. 내가 계속 추천한 거지, 이거. 계속 모은 거야. 자, 그래서 돈 갖고 기다리라니까. 따라가지 말고 기다려요. 이쁠 때 기다려야 돼. 이럴, 이쁠 때는 기다려야 돼. 다 들어와. 들어올 때 사시라고. 삼성전자도 안 빠지고 잘 쓰니까. 우리가 디아이, 디아이도 무지하게 많이 먹었지. 디아이도 이거 엄청 먹고 지금 이게, 이거 매도한 거예요, 디아이. 그 다음에 제주은행, 이건 현대차 우선주 여기도 있죠. 이건 안 팔았어요, 계속. 시누크를 누가 사가지고, 시누크로다가 삼성전자, 시누크, 현대차. 안녕하세요. 최근 방송 시청 중 시누크 산 사람이 없다고 하셔서 저 하고 싶었는데 녹방을 봤어요. 시누크가 페트로차이나보다 좋다고 수차례 말씀하셔 매수했습니다. 십 달러 안 주고 샀는데 칠십삼 퍼센트 났네요. 그죠? 시누크에서 수익이 좀 나셨어요. 현대차 이유비에서 났고, 어, 현대 사무비도 났고, 시누크 한번 보고 가죠. 요즘에 조금 상승해갖고 조정하고 있어. 근데 이런 종목을 함부로 파는 게 아니지. 이런 건 함부로 파는 게 아니야. 조정하더라도 조금 더 보는 게. 축하드립니다. 부자아빠 강의를 듣고 계좌를 이렇게 만드는 건 대단하죠. 이거 보면 제주은행, 삼화전기, 삼화전기가 수익 많이 났어요. 삼화전기, 그 다음에 하이닉스. 삼화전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올라가갖고 무서워. 지금은 상당히 무서워. 이 전고점을 이제 막 넘었는데 그냥 팔기가 좀 그래서. 나스닥이 신고가를 하고 있고 에스앤피가 신고가를 하고 있는데 숏을 생각하지 마세요. 걱정의 벽을 타고 가는 장은 무서운 장이니까. 하이닉스가 진짜 무서워. 하이닉스 진짜 무섭죠, 이거. 하이닉스가 한국판 엔비디아야. 한국판 엔비디아가 여기 나온 거야. 이제부터 바빠. 싸나워 이런 주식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이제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를 더 치는 방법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이닉스는 사실은 못 갔어요. 반등 찔끔하고 말고 찔끔하고 말고, 삼성전자만 맨날 주인공이고 얘는 맨날 덩다리 덩다리. 그러다가 이번에 얘가 주인공 되고 삼성전자가 덩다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주인공이 되는, 대장이 되는 것 같아요, 얘가. 모두 다 삼성전자만 쳐주니까 얘가 여기가 쭉 치고 올라가면서 내가 제일 잘 나가. 하이닉스 보면 뭐 좋은 상이 나왔네요. 그래서 제시리버 책을 이런 때 읽어야 돼. 박스 이론을 읽어야 돼. 자, 시가총액 이 위 종목이 박스를 돌파했다. 어떻게 돼요? 신뢰를 줘야 되는 거예요. 시가총액 일 위나 이 위 종목이 박스를 돌파하는 박스 이론에 대입하면 많은 거야. 그래서 이번 주에도 만약에 또 조정해 준다면 관심권에 들어온 거죠. 수익이 나면 어떻게 해요? 불타기잖아요. 불타기는요, 돌파할 때마다 불타기 하는 거예요. 돌파하면 불타기, 돌파하면 불타기, 다 먹잖아요. 돌파기 하면. 자, 돌파하면 불타기, 박스 돌파, 이거를 갖다 추가 매수하는 거를, 떨어지는 거는 피라미딩 아니에요. 떨어지는 거는 물타기, 올라가는 거는 불타기. 이건 용기가 필요해요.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잘 안 돼. 이게 불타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롯데손해보험을 통해서 불타기를 어려움을 배웁니다. 아빠님 강에서 작은 경험을 쌓고 라이언 투자의 꿈을 꾸고 키웠습니다. 이 종목을 매매하면서 오르는 종목에 불타기하고 싶은데 매수 가격보다 올라서 못 사고 하락을 매를 해줘도 설마 오르겠어 하는 마음에 불타기 못했습니다. 주린이 마음이 불타기는 정말 어려운 걸 배웠습니다. 더 배워야겠다는 걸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매수하고 더 매수하지 못하고 매도했습니다. 물타기는 쉬웠구나. 내리는 종목의 물타기는 정말 쉬웠구나. 타고 또 타고 그래도 타고 싶고 그래도 삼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상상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혼자 매매했을 때 볼 수 없던 수익이죠. 지금 생각해도 당시 희열과 흥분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아빠님과 김사부님 같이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나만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오늘 또 외로운 늑대가 되어 아빠님 강의, 김사부님 방송 들으면서 시세를 공부하고 독서를 합니다. 여기 추가 매수 했어야 되잖아요. 여기. 여기도 추가 매수 했어야 돼요. 아직 매도는 아닌가 본데 파셨네. 뉴스가 아직 안 나왔잖아. 근데 그 다음에 빙그레가 요새 아주 죽인다. 아유 진짜 이거 사가지고 고생 겁나게 많이 한 거야 이거. 아유 정말 이 부분에 사가지고 안 가가지고 그냥 고생 고생 생고생하면서 이천십삼 년부터 야 십일 년 동안 조정, 십일 년 동안 십일 년 조정받았어요 이게. 이렇게 오래 조정받으면 대시세가 나요. 조정 오래 받은 애들이 조정, 삼성화재도 보면은 조정 오래 받았잖아요. 대시세 나잖아요. 빙그레가 정말 멋있어요. 가치주를 사서 모으면 돼. 이렇게 모아가면 되는 거예요. 출발한 종목들은 좀 더 주고 사도 돼요. 이렇게 오랫동안 안 가는 종목을 사가지고 보초 쓰고 한 삼, 사 년 조정하면은 욕 나와. 가는 종목을 잡으려면 어떻게 돼? 잘 보면 추세가 하방 추세에서 상방으로 변곡이 일어나요. 변곡이. 변곡이 일어날 때 더 주고 살라고 마음을 먹어요. 지루함을 견뎌내는 거는 더 주고 사자. 가는 종목. 그러니까 요번에 더 주고 살 종목이 하나 나왔지. 내가 가르쳐 줄게. 저번에 하이닉스도 바닥에서 더 주고 산, 더 주고 산 종목이잖아. 하이닉스 보면 계속 더 주고 사야잖아. 여기 보면. 십칠 년부터 계속 출발이죠. 십칠 년, 뭐 십팔 년, 십구 년, 더 주고 더 주고 더 주고 더 주고. 변곡이 월봉을 보면 또 변곡이 보여. 눌림목 하다가 월봉이 보이잖아. 그리고 요즘에 이제 세게 뛰어나가는 게 저번에 내가 알려줬잖아. 건강식품, 건강식품까지 판다고. 내가 먹어보니까 너무 좋아. 그 아모레에서 나온 건강식품. 아모레 퍼시픽 좀 보세요. 무섭지 않아요? 지금 이게 엄청난 무서운 불타기 장면이에요. 불타기. 너희가 불타기를 아니? 매일 올라가잖아, 매일. 자, 하이닉스도 봐봐. 이 천긴전에 하나 알려준다. 하이닉스 불타기 여기야, 여기. 아모레 불타기는 여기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속을 새기고 들어 눌러 들어 눌러 들어 눌러 몇, 몇 년을 들어 눌러 해가지고 이제 딱 돌파하고 나니까 어때? 지루한 걸 견뎌내게 하는 거는 이렇게 월봉을 보고 기다렸다가 박스를 돌파한 다음에 사는 거예요. 아직도 멀었어. 아주 지루하겠다. 갈 때 보면 그냥 일어서서 쭉 가버려. 불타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갈 때 그냥 가는 거야. 갈 때 조금만 추가 매수하면 되잖아. 기아가 늘 그런 얘기해줘. 기아가 추세를 돌파하면은 빡빡 가버려. 오늘은 이런 공부하자고. 그렇게 징그럽다가 여기 양봉 내기 시작하니까 계속 그냥 그 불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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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기. 몇 년간 물타기야. 연봉으로 보자고. 연봉으로 몇 년 물타기인가. 여기 몇 년 올라갔나 보자. 삼 년 동안 가는데 뭐 첫 해는 뭘 걱정이냐. 자, 월봉으로 계산해보자. 월봉으로. 첫 달, 두 번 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일 년 올라간대요. 일 년. 근데 일 년 올라가서 사도 된다는 거야. 아무리 이제 두 달 올랐다, 두 달. 저기 아까 신우쿠 같은 거 봐봐. 신우쿠. 여 바닥 출발할 때 신우쿠 첫 번째 달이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여기 첫 달이잖아. 여기 첫 달. 신우쿠는 여기가. 여기가 첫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구불이잖아. 지금 이십 불 찍었으니까 거기서 더블 나잖아. 하이닉스 추세를 거스르다. 부자아빠 곁에 있어야 할 이유. 아빠님과 같이 하는 땐 습관이 스멀스멀 올라온 매매 습관을 반성합니다. 아빠님 추세를 전환한 주도주는 항공모함 이론을 오랫동안 시간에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많이 오르고 조정했으니까 올라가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이닉스를 담았습니다. 매수한 주식은 오르지 않고 제자리 걸음만 합니다. 떨어지면 어쩌나 손해보나 어쩌나 조금이라도 수익이 났을 때 팔까? 마음을 버텨야 하는 줄 알면서도 아빠님 강의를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도 매수 주문이 나왔고 즉시 매도되었습니다. 매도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아, 고수들이 이렇게 좋은 글을 써주니까 여러분이 잘못된 매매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회원경험담 방은 꼭 가봐야 돼. 이번에 불타기 종목 몇 개 나올 텐데 불타기 종목들이 주도주야. 그래서 주도주 몇 개만 잡으면 부자 되는 거야. 그리고 올라가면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올라가면서 비중이 죽으면 안 되지. 갈 때는 이거 잘 보라고. 갈 때는 비중을 줄이는 게 아니야. 부자아빠가 꼭지다 얘기할 때까지 추가 물타기를 계속해야 돼. 내 방송만 열심히 듣, 듣고 있으면은 뭐를 가지 말아야 되는지 잘 알게 돼. 꼭지 나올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 불타기 계속하면 돼. 근데 두렵다는 거야. 지금 내 방송을 열심히 들으면서도 하이닉스를 팔아버렸잖아. 하이닉스를 어디서 팔았어? 올라가고 있, 지금 시구가 나고 있는데 여기서 파셨잖아. 안타깝네. 지금 이거 너, 넘어가 버렸잖아. 바닥을 잘 견뎌야 돼요. 여러분. 현금 갖고 박자 못 맞추면 가닥 기다리세요. 이번에는 정말 큰 장이 오는데 다들 의심해.
이게 그 답이 어디에 있냐면 미국장에 있는 것 같아. 미국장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스물스물 넘어가잖아. 엔비디아가 전고점은 아직 못 넘었지만 안 빠져. 일본 주식들은 막 아주 완전히 서서가 서서. 텐센트는 잘 가는데, 텐센트는 잘 가죠. 월봉이 짱짱짱. 쌍봉이 나오고 쓰리봉이 나온 다음에 팔 생각을 해야지, 외봉에서 팔면 나중에 다 후회해요. 고점에 파는 게 아니죠. 고점 보고 꺾인 다음에 팔아야죠. 지금 이제 텐센트 같으면은 고점에서 좀 이렇게 음봉이 나오기 시작할 때 팔아야죠. 고점에 팔라고 마음먹으면 여기서 판다고. 여기. 여기가 고점이라고 팔았죠. 여기가 고점이 될 수도 있죠. 엄청 손해 나는 거죠. 초보자들이 해야 되는 투자 비법 간단히 알려줄게요. 초보자들은 돈을 조금만 가지고 가 이티에프를 사세요. 초보자들은 팔팔티비에 올려놓은 이티에프가 사시면 돼요. 그러면 초보자는 어떻게 해요? 우선 그런 이티에프를 사보면서 책을 읽고 부자아빠 강의, 지난 강의를 다 보세요. 지난 강의 십 년치가 여기 쭉 들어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조금만 갖고 오고, 초보자가 돈을 많이 갖고 오지 말고. 돈이 상당히 많이 미국으로 건너가는 것 같아. 저 인기주 종목 진단해야죠. 팔팔티비로 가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팔티비에서 만나요.